동대문 패션 문화를 선도하는 DDPTV가 개국을 했습니다. DDPTV의 개국으로 인해 한국 패션 문화는 인터넷 방송을 통해 동남아시아는 물론 세계에 알려질 것입니다. 일본과 중국의 브릿지 TV와 함께 DDPTV는 앞으로 아시아의 패션 문화를 상호 공조하게 될 것입니다. DDPTV의 안소원이었습니다. その手待ってた」「僕らが夢をまっすぐに見つめるためどうか 동대문시장은 1905년 고종 42년 국내 최초 근대식 시장으로 처음 들어섰으며 일제의 가혹한 공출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끈질긴 생명력으로 버텨 나갔다. 1954년 광장시장을 중심으로 콘크리트 건물을 짓고 지금의 상권을 이루게 되었으며 IMF의 대환란 속에서도 동대문시장 상인들은 끈끈한 저력과 특유의 역촉으로 극복해 나가면서. 세계 시장 속에서 패션밸리로 곽강을 받으면서 급부상한다. 동대문 시장하면 때 묻은 납치마에 돈전대를 쳐고 엄지손가락에 침을 뱉어가며 손님에게 물건 판돈을 세고 있는 장사꾼 아줌마나 새벽 일찍부터 열심히 지게로 짐을 나르고 있는 지게 아저씨를 연상하게 한다. 하지만 이제는 노트북 들고 장사하는 신세대 패션특구로 변신하였고 유명 브랜드 디자이너와 파리, 밀라노, 미국, 일본 등 패션대국에서 선진 패션 디자인을 공부하고 온 유학파들이 곧바로 패션 시장에서 자신의 작품을 만들어 내놓고 자신의 능력을 테스트할 수 있는 장소로 각광을 받고 있다. 이곳 시장 상인들은 이제 더 이상 동네 장사로 주머니 돈 챙기는 우물한 개구리에 만족하지 않고 판매 대상을 동남아 및 세계 시장으로 돌리기 시작했으며 세계시의 유명 국제 패션쇼에서 새로운 디자인이 선보이게 되면 그와 비슷한 상품이 다음날이면 동대문 시장에 등장할 정도로 세계 어느 나라 상인들도 따라할 수 없는 동대문 상인만이 지니고 있는 특유의 철학이며 억척이라 할수 있다. 하지만 동대문 시장이 개선해야 할 일도 너무도 많다. 혼잡한 인도와 부족한 주차장, 상인들의 서비스 수준 등 바가지 상원이 이루어지고 있으며, 동대문 시장하면 아직도 싸구려 저가 상품이라는 이미지를 떨쳐버릴 수 없으며, 이는 외국 바이어들의 불평으로 이어지고 있다. 기획과 생산 판매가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아 과잉 공급으로 인한 재고의 적체 현상은 동대문 시장이 가지고 있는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 없다. 이러한 내수 공급 과잉에 따른 불황타계 척으로, 수출을 해서 돌파구를 찾는 길이 최선책이라 할수 있다. 이러한 문제점을 개선시키며 동대문 시장의 이미지를 세계에 알릴 수 있도록 동대문 디지털 패션 TV의 역할에 많은 관심을 두고 있는 것이다. 급변하는 시장 경제와 함께 늘어나고 있는 온라인 쇼핑 족들은 물론 도매상과 소매상의 연결, 외국 바이어와 상인들을 네트워크로 묶어 브릿지 역할을 할수 있는 DDT TV의 탄생은 계획적인 생산 판매이라는 원활한 유통망을 형성할 수 있으며 우리의 우수한 디자인을 빠른 속도로 세계 속에 알릴 수 있는 통로가 될 것이다. 또한 아시아의 패션 트렌드를 이끌어가고 있는 일본, 중국과 함께 동시에 개국되는 브릿지 TV는 동대문의 새로운 패션 시장을 이끌어갈 것이 분명하며 세계 속에 동대문을 알리는 전기가 될 것이다. 동대문 시장의 활성화 방안을 위해 동대문 지역발전협의회에서는 동대문 시장 소식을 담는 정보무까지 DDP신문을 발행하기로 했습니다. DDP신문은 객관적인 시각으로 동대문 지역 기관단체와 정보를 공유하며 패션 시장의 가장 열악한 공제 패턴, 디자인, 부자재, 원단, 도소매, 인터넷, 무역 등 8개 분가위원회와 정보를 공유하며 상인들의 판로개척과 봉제공장을 알선하며 봉제업체의 일거리 알선과 부인 문제를 공유하고 소비자 대응을 위한 생산에서 판매에 이르는 정보를 제공할 것입니다. 또한 무역바이어의 동향실태 파악으로 계획적인 생산과 수출을 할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DDP신문은 인터넷 방송 등 다양한 매체를 통해 정보를 공유하게 될 것입니다.